안녕하세요. 와, 된다 된다 신빠 룸빠 로또 1등. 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화이팅. 아따, 저번에도 하나 꽝, 두 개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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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니다, 하나 맞고 두 개 맞다. 내가 말로만 한 것도 맞았네. <laughs> 맞으면 되는 거지 뭐. 어쨌든 구독자 여러분의 좋은 일 생기고 당첨되고 막 해야 되는데 왜 잘 안 되냐? 그래야 되는데, 아이고 요번에는 그냥 대박 나겠다. 야, 요번에는 좋은 게 많아. 이 숫자에 하나 1등 번호 있어. 내가 장담한다. <laughs> 맨날 말로만 장담한대. <laughs> 뜻대로 되나 안 되지. 아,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참. 자, 띠별로 12띠 나가겠습니다. 와, 눈에 쇽쇽 들어오시면 보고 이렇게 보고 적어놨다가 꼭 적어놓으세요. 안 적어놓고 이제 하는 사람들 뭐 있다야 그러는데 꼭 적어놓으세요. 알아셨죠? 자, 용띠부터 나갑니다. 4번, 24번, 33번, 토끼띠 5번, 25번, 41번, 범띠 6번, 17번, 23번, 소띠 1번, 21번, 31번, 쥐띠 2번, 22번, 32번, 돼지띠 8번, 14번, 28번, 개띠 9번, 29번, 38번, 닭띠 18번, 24번, 45번, 원숭이띠 3번, 33번, 42번, 양띠 9번, 29번, 35번, 말띠 11번, 22번, 34번, 뱀띠 12번, 36번, 43번. 와, <laughs> 12띠 잘 불러드렸습니다. 다 불러드리고 띠별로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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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오이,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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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수리 싹 들어오는 거. 그래, 원숭이 띠도 괜찮고, 그래 용띠도 괜찮고, 그래 돼지띠도 괜찮고, 닭띠도 괜찮고, 원숭이 띠도 괜찮아. 뭐 다 괜찮네 이거. 눈에 들어오는구만. 아따, 다 괜찮아, 다 괜찮아. <laughs> 내가 보기엔 다 괜찮아. <laughs> 와, 야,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야. 일주일에 기대를 하면서 또 갑시다. 요번에 로또 1등 맞으러 갑시다. 와. <laughs> 요번에 꼭 1등 맞아야 될 텐데. <laughs> 미치겠다 나도. 아, 나도 3개밖에 못 맞았어 이번에도. 에이. 자, 이도령의 8번호 오리지널 번호 불러드리겠습니다. 와, 된다 된다 신빠르빠 로또 1등을 맞으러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자, 로또 번호 8자리 번호 일러드리겠습니다. 6번, 11번, 18번, 24번, 33번, 35번, 36번, 45번. 와, 8개 다 부르고 가로 닫고 가로 열고 41번. <laughs> 저번에도 가로 닫고 가로 열고 44번 나왔잖아. 그래서 41번 말로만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나온 그게 탁 했는데 이 추리는 건 잘 못 추려요. 집어넣는 거 여기다가 하고 그 말로만 하는 거지 뭐. 그렇게 하는 것밖에 더 있어요. <laughs> 원래 12번으로 가르쳐주는데. <laughs> 그래도 꼭 1등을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와, 이도령이를 믿어주시고 이도령이 믿어주시고 믿어주시고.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한 주 동안 대박나길 기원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안녕히 계세요.